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치행정과 직원분들 우리 전 네, 저 그 위쪽에
경상북도는 삼 일 도청 원당지 내첨성대에서 시무식을 대신해 이천이십이 임인년 새 희망 다짐대회를 열고 새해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도립국악단 대북공연, 임인년 범띠 직원 소개, 도지사 및 도청 공무원 노조위원장 신년인사, 새해맞이 화합주 저장, 새 희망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도립국악단의 힘찬 대북공연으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어 도청 직원 중에 임인년 범띠 직원인 팔십육 년생과 구십팔 년생들을 소개하고 호랑이의 를 이어 받아 올 한 해를 자신들의 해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지난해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묵은 재앙을 물리치고 대구 경북과 스물세 개 시군이 서로 상생발전해서 더 크게 발전하는 신년을 기원하는 뜻에서 새해맞이 화합주를 첨성대 옆에 위치한 대형 옹기에 저장했습니다. 이철우 지사와 도청 공무원 노조위원장은 안동과 예천의 대표 전통주인 안동소주와 예천 밀담주, 도청시군 향우회 대표들은 해당 지역 전통주를 전통 옹기에 넣고 술이 익어가듯이 대구 경북과 스물세 개 시군이 지금보다 더 화합하고 시도민의 행복이 증진되길 기원했습니다. 끝으로 새 희망 퍼포먼스에서는 대형 호랑이 애드벌룬과 신년화두 현수막 표출, 첨성대점 등 직원 소망풍선 흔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이를 통해 용맹하고 강인한 호랑이 기상으로 올 한 해에는 민생 경제를 살리고 도민 행복을 위해 힘차게 나아가는 경북도의 변화와 도전의 의지를 되새겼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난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많은 성과를 이뤘습니다. 특히 국비 확보와 투자 유치 십조 원 시대를 열고 전국 유일 내부 청렴도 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라면서 여기에 안주하지 말고 새해에는 도정의 최우선 순위를 오직 민생과 경제로 정하고 전 직원이 혼연일체가 될 도민을 위해 더욱 열심히 뛰자 라고 말했습니다.
어, 존경하는 직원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이 년 첫날 근무하는 날 여러분과 함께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춥다고 등산하는 것도 중간까지 가다 말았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좋은 출발을 알려줘서 우리 도청에 새로운 기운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고 위기가 아닌 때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한 해도 원래는 편안한 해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없고, 새해가 되면은 올해가 위기고 올해가 새로운 어려움이 닥친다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 지나놓고 보니까 그 해들이, 그 지난 해가 오히려 더 편안하고 안전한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흐르면은 그때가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랬느냐? 준비를 단단히 해서 그렇습니다. 위기라 생각하고 늘 기회로 만들자 하고 마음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지나놓고 보면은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어느 해보다도 더 어려운 해, 위기가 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코로나가 이 년 넘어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언제 그칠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하루에 사십만 명씩 발병을 한다니까 세계 일 등 국가가 이렇게 코로나를 이겨내지 못하고 백신도 미국에서 다 만들었고 약도 다 만들었는데도 못 이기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한계에 부딪혔느냐 하는 게 원래냐 하는 것이 우리 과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는 중심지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자신이 넘치는 지역이었습니다. 최근에 와서 수도권이 밀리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하는데 이십 년 내에 반드시 우리나라에 또 일 등이 되는 중심지가 되는 그런 지역이 되리라 믿습니다. 코로나가 계속되고 재택근무가 되고 이런 상황이 오면은 우리나라의 땅이 가장 너르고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 사람이 밀려올 것입니다. 사람이 밀려오도록 하려면 우리가 그릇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큰소리 치고 당당한 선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는 업무 보고할 때 실국에서 지금까지 했는 것 중이라도 정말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 특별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앞서가는 그런 도청이 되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은 늘 국민들이 봤을 때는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한 공무원이 반드시 돼서 내년에 도청이 청렴도 일 등급이 될 수 있도록 꼭 우리 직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명심해 주시고, 우리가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내가 깨끗했을 때 무엇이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다 우리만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많은 분들하고 자주 어울려서 그분들과 정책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도청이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도청이 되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중심지가 되도록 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첨성대 앞에 서니까 천오백 년 전에 이런 첨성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천문을 관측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슬기로웠느냐, 그 슬기로운 우리 조상들을 피가 흐르는 우리 경상북도 공무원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첨성대와 같은 지혜를 모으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고 오늘 따뜻하죠? 네. 따뜻하게 출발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복을 받았는 겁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상북도 슬로건을 뭐라고 정했죠? 호랑이 기상으로 당당한 경상북도. 여 뒤에 호랑이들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당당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나갑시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 지금 저 관풍루 쪽으로.
직원 뭐 인터뷰 하나 따달라는데 지금 닦아. 안 온다.
출신 박기환 과장님 준비하고 계신데요. 역시 밀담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는 백승모 과장님 준비하고 계시고요. 별의 별맛 와인을 넣어주시겠습니다. 별맛 와인을 넣어주시겠습니다.
안동 소주하고 좀 밀당 안에 술이 많이 들었네.
문경은 신... 네, 군인 출신 오차드 애플 와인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경상북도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경상북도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호랑이! 당당한!
아, 오늘 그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을 맞아서 경상북도 호랑이띠 직원들이 다 모였습니다. 어, 이걸 그 필두로 해서 저희 호랑이띠 직원들이 경상, 경상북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